신학은 압도적으로 많은 학습량을 필요로 합니다. 구약부터 신약, 그리고 교회사 2000년까지 역사적으로만 수천 년의 시대에 대한 배경과 맥락을 이해해야 하고 긴 세월 동안 전 세계 곳곳에서 집필되어 쌓여온 수많은 자료를 살펴보아야 합니다. 그 문헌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히브리어, 헬라어, 라틴어 등의 고전어를 기본 소양으로 익혀야만 하죠. 학부 4년 또는 신대원 3년 안에 이걸 다 배워야 한답니다. 신학은 이성적이면서도 계시중심적인 학문입니다. 신에 관한 말이 신학이기 때문이죠. 이성을 아예 포기한 채 신의 직접적인 계시와 종교 체험만을 추구하는 한 극단과 신의 계시와 초월적인 세계를 무시한 채 지적인 연구만을 강조하는 또 다른 극단 사이에서 이성과 계시, 유한과 무한, 인간과 신 사이에 놓여 역설적인 긴장 상태를 유지하려 애쓰는 것이 신학의 특징입니다. 신학은 전통적이면서도 현대적인 학문입니다. 예를 들어 성경시대에는 이슈가 되지 않았던 노예제, 여성 인권 등 윤리적 문제에 관해 전통을 파괴하지 않는 범위에서 새로운 입장을 제시해야 합니다. 또한 과학의 발전에 따라 지동설이 제기되면 기존의 우주관을 수정하고 진화론이 제기되면 또 다시 이에 대응할 수 있는 창조론을 제시해야 합니다. 지금도 AI, 포스트 휴머니즘, 새로운 담론이 신학을 기다리고